그러니까 오늘 조금 전이었는데요. 지금 김건희 여사 특검법 재표결이 부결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얘기를 조금 더 이어가고 싶은데, 어, 찬성이 백구십사 표, 또 반대가 백사 표 이렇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음.
근데 민주당에서도 이 특검법 가결은 어려울 것이다라는 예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 국정감사에서 이제 김 여사 관련 의혹을 규명한 뒤에 그다음에 어, 특검법을 또 재발의하겠다라는 얘기를 또 하고 있는데, 거기에 또 재밌는 게 김건희 심판본부를 구성하겠다, 뭐 이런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저는 이 단어에 주목을 했습니다. 국정농단을 규명하겠다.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민주당이 이 국정농단이라는 걸로 한번 재미 봤잖아요.
탄핵을 했죠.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걸 또 어, 뭔가 또 좀 한 번 더 재미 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이거 엮고 있구나라는 게 너무나도 자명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앞서 첫 번째 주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가 이제 턱 끝까지 다가왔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네.
여러분 좀 이따 이제 단풍이 아름답게 물들면 일 심 선고 나옵니다. 그러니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탄핵을 한 번 더 시켜서 윤석열 대통령 임기를 단축시키는 것만이 이재명 대표를 살리는 유일한 길이라고 지금 생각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음, 음. 음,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더 난리를 치는데 어, 채해병 특검이나 김건희 여사 특검이나 이런 것들이 이유는 다 다르고 하지만 어, 결국 본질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켜서 이재명 대표를 사법 리스크에서 구해서 대법원에서 유죄 확정되기 전에 대선 치르겠다는 게 너무나 노골적인 의도이거든요.
음, 음, 음. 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런 의도를 명확히 알고 민주당의 어떤 보수를 분열시키려는 이 특검 시도에 우리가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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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일단 오늘 국회 표결 결과를 보면 어, 국민의힘의 표결 결과는 당초 예상을 크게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네. 네, 네, 네.
의석수가 백팔 석인데요.
네.
어, 찬성이나 기권 무효 등의 소위 말하는 반란표, 이탈표가 네 표가 나왔어요.
네. 음, 음, 음. 네, 네, 네.
이건 지난번 표결과 크게 달라지지 않은 상황이죠.
네.
이게 이제 여덟 개 이상이 되면 특검이 통과되는 건데 다행히 그러지 않은 상황이었고요.
음, 음. 네. 네.
이게 건별로 이 특검은 이렇고 저 특검은 저렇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모든 특검 자체가 보수의 분열을 야기시키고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한 민주당의 음모라는 것에 대해서 적어도 보수 진영에서는 공감대가 서 있기 때문에 이 문제만큼은 사실 뭐 최근에 당정 갈등도 있고 시끄러운 이슈가 있더라도 하나로 똘똘 뭉치는 모습을 계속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음. 네. 네. 음, 음, 음. 네.
어, 민주당 같은 경우는 국감 때도 내내 아마 김건희 여사 이야기와 특검 이야기를 하고 다시 또 이 특검을 국감 이후에 재발의한다고 하는데 그럴수록 국민의힘은 민생 이야기, 먹고 사는 문제, 물가 안정 이런 것들을 당장 언론에서 많이 안 다뤄줘도 거기에 매진해서 민주당을 사사건건 특검만 하는 정당으로 그냥 탁 만들어 버려야 돼요.
음, 음, 음. 네. 네. 음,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왜 일 잘하는 보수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거 정말 정확하게 보여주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근데 이런 맹점이 하나 있어요.
어떤 맹점일까요?
예를 들면 어, 국회의원이라고 했을 때 또는 제가 지도부 해봤으니까 주요 당직자라 했을 때 공식 석상이나 국감이나 뭐 최고위회의에서 민생 이야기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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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책 이야기하고 기사 별로 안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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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요.
관심을 별로 안 가져주세요.
스포트라이트가 안 가요. 네, 네, 네.
우리 뉴스 엔진에서도 정말 귀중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만약에 정책 특집을 한다?
네. 네. 네.
그럼 조회수가 평소보다도 안 나올 거예요.
아.
어쩔 수 없어요.
네.
근데 뭐 특검 이야기를 하거나 뭐 당내에서 대표를 비판하거나 또는 대통령을 비판하거나 이런 화제가 되는 이야기들을 하면 기사도 많이 나고 관심을 받습니다.
음, 음, 음. 네. 아, 그쵸. 네. 네, 네.
근데 거기에 지금 국민의힘에서 맞들여서 민생이 아니라 민주당이 짜놓은 판에 들어가서 특검이 어떠니 저떠니 계속 이러쿵저러쿵 하는 것 자체가 국민들한테 국회 자체가 다 피곤하구나, 보기 싫구나라고 만들어버리는 공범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럴수록 철저하게 다가오는 국회에서 대통령이 원내 지도부에게 당부한 것처럼 민생 국감, 정책과 민생 이야기를 많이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당장은 몰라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언론도 국민들도 누가 진짜 민생을 위하는 정치인인지 알게 되지 않을까, 그런 당부의 말씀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음, 음, 음. 음, 음, 음. 피로도 올리고. 네. 네. 음, 음, 음. 네. 음, 음, 음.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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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진정성이니까요. 근데 이제 그 한동훈 대표의 발언이 또 눈에 띕니다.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대해서는 부결하는 것으로 당론을 확정했지만 김 여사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 국민 눈높이에 맞는 해법이 필요하다라는 언론의 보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혹자는 뭐 이제는 사과할 시기도 좀 지난 거 아닌가라는 얘기를 하던데요. 그러니까 국민 눈높이에 맞는 해법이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일단 뭐 저는 평소에 최근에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비판을 많이 하고 있지만 대표가 나서서 어제 오늘 특검법 부결시킨다라고 공식 발언을 한 것은 잘했다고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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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잘했다. 네.
일단 이 국면에서 당을 하나로 모으게 하는 것도 당 지도부의 역할이기 때문에요.
처음 들어봐요. 한동훈 대표 칭찬하시는 거.
아니 뭐 잘하는 건 잘한 거고 제가 비판할 때는 제가 봤을 때 아쉽고 못한 건 못하는 거고, 그런데 이제 이 국민 눈높이에 맞는 해법, 여길 제가 뭐 이건 이거다 저건 저거다라고 단정할 수 없지만 대통령실에서도 어 김건희 여사 문제에 대한 국민 여론을 조금 완화시키기 위한 노력을 해야죠.
<laughs> 잘하는 건 잘했다. 네. 네. 음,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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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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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연히 치열한 고민을 해야 되고 그 첫 번째 조치가 좀 빠른 제이 부속실 설치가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이거는 여야에서 다 주문을 해왔던 것이고 제가 알기로 대통령실 내부의 실무적 준비는 거의 끝났다고 들었거든요.
네. 아, 그래요? 음, 음, 음.
그러면 어, 이 특검법도 이제 부결이 됐고 일 차로 최재형 씨와 관련된 사건도 이제 불기소 처분이 끝났기 때문에 무혐의로 제이 부속실을 공식화해서 김건희 여사의 행보나 메시지 등을 우리가 또 국민 눈높이에 맞게 잘 보좌하겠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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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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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우리가 또 여당 내부나 야당의 지적, 언론의 지적을 잘 받아들이겠다라는 낮은 자세를 대통령실도 보여줄 필요가 있고요.
네. 음, 음, 음. 네.
그 외에 뭐 추가적인 조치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김건희 여사도 더 낮은 자세로 계속 봉사활동하는 모습 많이 보여주면 좋겠고 그런 양쪽의 노력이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당연하게도. 네.